한국에서만 먹는 이 음식들 때문에 외국인들이 완전히 중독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K푸드 열풍이 불고 있지만 정작 한국인들이 일상적으로 즐기는 몇 가지 음식들이 외국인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발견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외국인들이 이런 맛있는 게 있었다니 라며 감탄하는 한국 음식 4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음식들이 외국인들을 이렇게 매혹시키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음식, 참외. 노란 줄무늬가 매력적인 이 과일을 처음 본 외국인들은 코리안 멜론이라고 부르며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참외인데요. 해외에서도 참외를 찾는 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외국인은 SNS에 과일을 너무 좋아해서 항상 사 먹는다며 참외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외국인은 한번 먹어보고 싶다며 참외에 대한 호기심을 드러냈는데요. 특히 외국인들이 놀라워하는 건 참외의 독특한 단맛과 식감이라고 하는데요. 익을수록 더 달콤해진다며 참외의 매력에 빠진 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씨앗도 먹어야 더 맛있다는 것을 알게 된 외국인들은 한국식 참외 먹는 법까지 터득하고 있다고 하네요. 외국인들에게 참외가 특별한 이유는 서양의 멜론과는 완전히 다른 맛과 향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서양 멜론보다 훨씬 달콤하면서도 아삭한 식감이 독특하다고 합니다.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먹으면 더욱 맛있다며 참외의 계절성까지 이해하게 된 외국인들도 많다고 하네요. 실제로 올해 베트남으로 수출된 성주 참외가 33톤에 달할 정도로 해외에서도 인기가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베트남 항공사 기내식에까지 납품될 정도라고 하니 참외의 해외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겠습니다. 17년 만에 이뤄낸 수출 성과라고 하니 참외가 얼마나 독특하고 매력적인 과일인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 음식, 콩나물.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평범한 이 반찬이 외국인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발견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콩나물인데요. 비빔밥 카페에서 콩나물국을 처음 마셔본 어느 한 외국인은 이 국물의 정체가 뭐냐며 질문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에 많은 외국인이 댓글을 달았는데요. 한 외국인은 차갑게 해서 먹으면 정말 좋다며 만들기가 간단하고 맛도 훌륭하다고 극찬했으며 또 다른 외국인은 속쓰림을 완화해줘서 매운 걸 먹고 나서 먹으면 좋다며 콩나물에 숨겨진 효능까지 댓글로 남기기도 했습니다. 특히 콩나물이 녹두와 다른 점에 대해 궁금해하는 외국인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녹두보다 콩나물이 훨씬 맛있고 더 길고 머리도 크다는 설명식 댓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SNS에서는 콩나물을 이용하여 국과 반찬을 만드는 외국인들의 영상과 사진이 올라오고 있으며 건강한 한국식 식재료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 음식, 도토리묵. 한국식 도토리 젤리라는 별명이 붙은 이 음식은 도토리묵입니다. 처음 먹어본 외국인들은 상큼하고 고소한 간식이라며 놀라워한다고 하는데요. 어느 해외 커뮤니티의 한 외국인은 이게 에피타이저인지 반찬인지 달콤한 건지 짭짤한 건지 궁금하다며 도토리묵에 대한 호기심을 드러냈는데요. 실제로 도토리묵을 먹어본 외국인들의 반응이 댓글로 연이어 달렸습니다. 전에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다. 내가 먹어본 어떤 것과도 달랐다고 감탄한 댓글도 있었으며 상큼한 맛이 나는데 여러 종류의 소스나 반찬에 따라 맛이 달라진다는 점도 외국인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다고 하네요. 서울을 방문한 한 외국인은 비빔밥과 함께 도토리묵을 먹어봤는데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다며 다음에는 직접 만들어봐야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가장 과소평가된 한국식 반찬이라며 도토리묵의 진가를 알아보는 외국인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네 번째 음식, 깻잎. 박하와 바질이 섞인 듯한 독특한 향을 가진 이 잎채소가 외국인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식 바비큐의 쌈이나 음식 포장지로 사용되는 깻잎을 처음 접한 외국인들은 이런 향긋한 잎이 있었다니 라며 놀라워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삼겹살과 함께 먹는 깻잎의 맛에 완전히 매료된 외국인들이 많다고 합니다. 깻잎찜을 먹어본 한 외국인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 중 하나라며 깻잎의 매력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해외에서는 깻잎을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미국 플로리다에 사는 한 외국인은 작은 한국 식료품점에서도 깻잎을 본 적이 없다며 직접 키우는 게 더 쉬울 것 같다고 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많은 외국인들이 깻잎 씨앗을 구해서 직접 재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에 사는 한 외국인은 깻잎은 한국인만 키울 수 있는 줄 알았는데 한국인 친구가 준 씨앗으로 키운 깻잎이 정말 맛있었다며 깻잎 재배의 성공담을 전했다고 하네요. 깻잎은 한국 음식의 독특한 맛 중 하나라며 깻잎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평범한 음식들이 외국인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발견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참외의 달콤함부터 콩나물의 시원함, 도토리묵의 쫄깃함, 깻잎의 향긋함까지 이 모든 것들이 외국인들에게는 놀라운 경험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K푸드의 진정한 매력은 이런 소소하지만 특별한 음식들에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이런 평범한 우리 음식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놀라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한국이슈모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